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라이브 방송을 딱 한 십 분 또는 십오 분까지만 한번 간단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이제 잠시 후에 음, 분당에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 가기에 앞서서 어, 오늘 코스피가 오전에 상당히 급등하는 양상이었습니다. 특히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실적이 아, 상당히 좋게 나왔다. 그런데 어, 후반부에는 음, 그냥 코스피는 강보합, 코스닥은 아, 약세를 보인 그런 하루였습니다. 과연 또 내일은 어떻게 될까요? 자, 용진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떤 내용으로 한번 라이브 방송을 해볼까 하다가 저는 이제 거래량 또 급증하는 종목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래량이 급증하는 가운데 추세가 좋고 실적이 좋은 다섯 개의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오늘의 종목들도 여러분 공부 삼아 한번 잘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또 수익을 어, 많이 내신 분들이 또 상당히 많았습니다. 특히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의 아, 급등은 아, 상당히 또 매력적이다. 어제 오늘 등등등. 자, 우리 용진 거래량과 어, 추세, 실적, 추적 좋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한 자료 보면서 간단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주제는 매집의 흔적. 갈 때 간다. 주식은 여러분 가는 게 간, 가는 게 가는 거다. 또 갈 때 간다. 이것은 절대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자, 항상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추세 우상향, 실적은 이렇게 증가하면 더욱 좋겠다. 그 다음에 거래량의 흔적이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중요한 체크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의 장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싱크풀. 예, 오늘은 아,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해서 요즘에 좋지 않네요. 증권도 좋지 않고 화장품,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지주, 양자컴, 전선, 보안, 반도체 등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오늘도 리튬, 아, 실리콘 음극재, 건설기계, 원전이 어, 좋았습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이차전지 관련주들, 오늘 특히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홈런, 아, 상당히 어, 눈에 띈 그런 하루였습니다. 오늘 어쨌거나 원화 스테이블 코인 윤곽 나왔다. 자본금 오십억 이상 일 대일 담보가 필요하다. 그래서 음, 관련된 형지 엘리트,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다날, 네, 한컴위드, 넥서스 등이 모두 약간은 급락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섹터는 돌고 돈다.
자, 여러분 강의 광고 하나만 합니다. 다가오는 팔월달 팔월 삼일 일요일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또 진행합니다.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시고요. 또는 이제 요즘에 우리 그 오프라인 일 년 투자 클럽반 경매를 위주로 어, 또 주식도 모두 수강할 수 있으니까 기회가 된다면 우리 일 년 투자 클럽반에서도 한번 뵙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어, 오늘 고른 다섯 개 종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 급증 너무 좋다. 다섯 개. 저희 일 차 필터링 끝났다. 여러분들의 필터링은 어떨까? 네, 맞습니다. 우리 바람칠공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원래 하지 않는데 어, 지금 제가 네 시 반 이전에는 예, 분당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아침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영상은 없어가지고 간단히 한번 해봅니다. 우리 바람칠공님도 더욱 급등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첫 번째 거래량 급증 추세가 좋아 보인다. 일 번은 동국생명과학입니다. 자, 여러분 동국생명과학의 점수 한번 주세요. 동국생명과학의 점수. 제가 아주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예, 제가 아주 좋아하는 스타일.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점수 바람칠공 구십사. 이런 종목은 보니까 실적도 좋고 어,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자, 두 분 다 구십사. 예, 좋습니다. 어, 바닥을 다지다가 거래량 균입꼬리. 저도 구십사를 충분히 줄 수 있겠다. 중장기적으로 어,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동국생명과학 잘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 저희 두 번째 관심 종목은 케이비지입니다. 자, 여러분 아, 오늘 케이비지의 점수 한번 주세요. 케이비지의 점수 한번 주세요. 긴 윗꼬리가 마구마구 어떤 흐름을 보일까? 자, 바람칠공 구십사 점 오. 네, 점 오 좋습니다. 용진 구십삼 좋습니다. 아, 일단은 뭐 요렇게 요렇게 놓고 보면 요건 전부 다 매도보다는 매집의 흔적이 아닐까. 그래서 저는 얘도 한번 구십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아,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케이비지. 여러분 오늘 저의 세 번째 거래량 급증 종목은 바이넥스입니다. 실적 추세 두 마리 토끼를 다 갖춘 바이넥스. 자, 여러분 바이넥스의 일봉 점수 주세요. 바이넥스. 바이넥스 이만 천 원을 향해서 돌진하자. 바이넥스.
자, 여러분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자, 우리 바람 칠공 구삼, 용진 구십이 좋습니다. 추세가 상당히 멋있다. 저도 구십삼으로 한번 가보는 바이넥스. 여러분 오늘 저의 네 번째 거래량 급증은 한화비전입니다. 한화비전. 자, 우리 원장수 만세 반갑습니다. 구십이 점 좋고요. 자, 여러분 한화비전의 점수 한번 주세요. 한화비전. 한화비전의 점수는 몇 점일까? 자, 여러분 두 개 남았습니다. 네, 바람칠공 구십이 점 칠, 원장수 만세 구십삼. 네. 자, 지금 뭐 추세는 에, 나쁘지 않죠? 관건은 이제 앞에 여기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지금은 구십이 점으로 한번 가보는 한화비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엠오티입니다. 엠오티. 자, 여러분 엠오티의 점수 한번 주세요. 엠오티의 마지막 점수. 오늘 일, 이, 삼, 사, 오 번 있는데 저희 필터링은 그렇게 끝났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다음은 이제 엠오티는 어떨까? 어쨌거나 실적은 좋아서 변곡점일까 아닐까 고민 한번 해보는 거죠. 예, 좋습니다. 어쨌거나 저는 한 구십일 점, 예, 구십일 점 앞에 이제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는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자, 우리 그 지금 가입자분들 있고 하니까 간단하게 궁금한 종목 있으면 저도 점수를 한번 줘볼까요? 한 다섯 개만 줘보고 갈게요. 우리 바람칠공과 원장수 만세, 용진만 딱 질문하는, 예, 세 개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이제 가야 되거든요. 자, 우리 바람칠공 원장수 만세 정용진 궁금한 게 있다면, 또 플러스 가입자분이 있다면 한 다섯 개 또는 세 개만 하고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를 한번 줘보자. 저도 없으면 마감합니다. 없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없는 것 같다. 아, 바람칠공 이수, 이수 페타, 이수 페타시스가 아니고 이수, 이수 케미칼, 아, 이수 무슨 케미칼이 있는데, 아, 이수 스페셜 케미칼. 네, 이수 스페셜 케미칼. 저의 점수는 구십이 점. 파이팅. 네, 파이팅입니다. 아, 괜찮아 보이고. 용진 신세계.
신세계는 추세가 깨져가지고, 예, 좀 부담스럽죠? 거래량도 좀 죽고, 예, 잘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용진 파이팅. 네, 원장수 만세. 두산 테스나. 자, 두산 테스나도 거래량이 좀 더 죽었네요. 그죠? 예, 한 팔십팔. 아, 오늘 셋 중에는 이수 스페셜 케미칼이 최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어쨌거나 오늘은 여기까지 또 한번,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일정이 있어서 가봐야 돼가지고. 예. 자, 어쨌거나 여러분, 음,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 내일 모두 또 멋진, 예, 수익을 내길 기대하고요. 오늘의 다섯 개 종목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필터링 한번 잘 해보시고, 내일 아침에 올라가는, 아, 다섯 개의 종목도 여러분 스스로가 필터링을 한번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어, 오늘의 마지막 인사는 오늘이, 아, 내일이 이십오 일이니까 자, 내일 모두 이십오 퍼센트 먹자. 자, 오늘 마지막 인사는 이십오로 갑니다. 자, 모두 이십오 퍼센트씩 가보자. 네. 자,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이제 가야 돼가지고 너무너무 송구하다, 아, 미안하다, 죄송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바람칠공 정용진 원장수 만세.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